쉿! 불 좀 꺼줄래? 자, 오늘 따끈따끈한 이벤트 모드가 나왔습니다. 정전 도전. 상당히 평가가 좋았어요. 재밌고 신박하다고. 그리고 배너도 약간 유니크하고. 요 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풀도 괜찮아. 봐봐라. 정전 왔을 때 수풀 쓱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laughs> 속았죠? 속았죠? <laughs> 나 수풀인데 속았죠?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소리도 조금 애매하고. 어. 자, 이거 킹타워 한번 깨어줄까? 여기 딱 폭타 놔주면서 킹타워 한번 깨어주고. 옳지. 좋습니다. 이거 들어가자. 들어갑시다, 이거. 야, 이거 골렘은 묵직한데, 이거? 골렘은 좀 묵직하다. 괜찮아, 여기서. 자, 정전 왔을 때 다트고블린. 와, 잠깐만. 와. 로켓병도 생각보다 빡세다. 이게 계속 무빙을 치니까, 그지? 어, 근데 뭐고? 오른쪽 수풀에 기어 들어가서 데미지 주고 있었어. 발키리인가? 움직임 봤을 땐 발키리인데? 아, 기사네. <laughs> 요거 로켓병이 약간 히트일 수 있겠다. 무빙을 치니까, 그죠? 스펠 맞추기도 까다롭고. 그러네. 근데 수풀이 개꿀이야. 잘 봐라. 잘 봐라. 자, 정전 왔죠? 쓱 몰래 들어가겠습니다. 몰래 들어갑니다. <laughs> 잠깐만, 또 몰라. <laughs> 아, 예, 예. 이거 수풀. <laughs> 이게 진짜 수풀을 위한 모드지. 맞나, 이가? 몰라, 이거 몰라. 이게 수풀을 위한 모드다. 자, 요거 여기다 주면서, 자, 통나무까지. 옳지. 일단 폭타도 되게 안정적입니다.
수풀의 복제 재밌겠는데? 요런 느낌. 좋다. 숲을 슥. 아씨, 들켰다. 잘 봐라. 잘 봐라. 상대가 모른다, 지금. 어, 요요요요요. 상대방 천재인데? 뭐? 그거를 예측해서 번개를 놓는다고? 하지만 이제 화살 있쥬. 화살 있쥬. 완벽하쥬. 어? 자, 이거 맞아주고. 좋쥬. 이게 이제 후반 가면 수풀의 위력이 더 나오는 거지. 자, 보세요. 머스킷병 확인. 아, 중앙에서 저렇게 정리를 한다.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차피 사플 때문에 다트고블린은 들키긴 들키거든. 근데 사거리가 길어서 상대방 입장에서 좀 까다롭게 할 수 있다. 들어갑니다, 이거. 눈 떠보니 벌룬이 붙어있죠. 그죠? 봐봐봐. 이 다트고블린이 까다롭다니까. 공속도 빠르고 디피에스 좋고 사거리도 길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어두워졌을 때 위치를 파악하기 힘들다. 화살이 필수 같습니다, 이거. 자, 끊어주고. 자, 어두워지죠? 어두워지죠? 숯불 들어갑니다. 과감하게. 정신 못 차리지? 숯불 붙었는데. 저 봐봐. 그죠? 화살. 자, 여기서 뭐고? 어. 요게 맞네.
수프를 좀 보여주지 말자. 뭐고? 안 보인다. 소리 못 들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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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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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반갑다. 그럼 나 숲을 들어갈게. 눈 떴을 때, 아씨. 뭐지? 어떻게 된 일이지? 어. 킹타워 깨워주고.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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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상대방도 로운이거든? 만 로운전은 로운을 보고 안쪽에서 꺼내주면 이겨. 근데 여기서 정전 왔을 때 기습 공격을 들, 아씨. 자, 들어간다면 받겠죠. 받겠죠. 야무지게 받겠죠. 좋죠. 로켓병 나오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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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상대 모릅니다. 지금 기습 들어갔어요. 그죠? 기습 들어갔어요. 와, 이 덱 진짜 괜찮다. 이 도전에서. 복제는 약간 예능이고. 어, 화살. 아, 놓쳤다. 놓쳤다. 지켜줘. 자, 자. 딱 좋네. 예. 이 폭타로 중심 잡아주면서 갈라주고 느낌 딱 좋네. 아처키는 솔직히 애매하지. 왜 그러냐면 아처키는 상대방 보고 스킬을 써야 되잖아.
복제 대신에 고블린갱 넣으면 이제 깔쌈하게 되죠. 웃음기 빼고. 자, 반대쪽입니다. 일드 보였어요. 나한테 들켰어 지금. 눈 떠보니 벌룬이 붙어있는 거야. 여기서 복제까지 써주면, 에? 타워 터지는 거야. 토네이도 써도 안 되는 거야. 왜? 타이밍 잡기 힘들거든. 뭐고? 뭐가 온다? 이것도 벌룬이냐? 뭐가 오네? 쉿! 쉿! 정전 왔을 때 숯불을 나무꾼으로 밀고 갈게. 어때? 아, 자, 가자. 아, 들켰나? 아, 들켰다. 잣됐다, 씨. 야, 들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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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플래시한테 들켰어. 아. 뭐, 뭐하노? 상대방. 귀엽네. 어? 귀여워. 귀여워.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달라고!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다시? 불 좀 꺼줘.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불, 불 좀 꺼줘. 불 좀 다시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아씨. 불 좀 다시 꺼줘. 아, 제발. 어, 뭐고? 어. 기자르. 코아이네. 일로와. 불 좀 꺼줄래? 어휴.
야, 뭐야? 어? 뭐가? 나랑 똑같은 생각인데? 어이, 어이, 뭐가? 어이, 오오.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음. 우리 다트 고블린 해준다. 여기다. 뭐라? 아, 나도 당해서 잠깐만. 에이, 나도 지금 숲풀에 당했거든. 어. 안 보여. 야, 빌드업 한번 하자. 상대방도 어차피 빅 스펠 없어. 괜찮아. 아, 조졌다. 아, 조금만 천천히 하자. 와, 이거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이거 엄마 마녀가 지금 많이 생성한 것 같다. 아, 이거 지금 많이 생성했습니다. 이거. 아, 여기다. 잡아주고. 와, 빡센데. 불 좀 꺼줄래? 어, 불 좀 꺼줄래? 나 불 좀 꺼줄래? 아, 아, 화살 믿고 났다. 아, 잣됐다, 이거.
어렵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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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시간 남았다. 어. 아직, 아, 아무로 직다야. 불 좀 꺼줄래? 한 방 있어. 불 좀 꺼줄래? 불, 마지막 기회다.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줘. 제발, 제발, 제발. 불 좀 꺼줘, 제발. 오! 이게 수풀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운영이. 인정하시죠? 자, 불 좀 꺼줄래? 자, 정신 못 차리죠? 어, 어, 씨. <laughs> 위치가. 뭐고 뒤에 두 마리. 옳지. 불 꺼졌다. 어. 살짝 들켜서 민망하긴 하지만. 어. 이거 좀 기다려야겠다. 예, 무리 안 할게요. 고블린이네. 오케이. 어차피 오버타임 왔을 때, 불 꺼졌을 때 내가 더 무서워. 상대방보다. 아, 저런. 이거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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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불 꺼졌을 때 상대방 큰일 납니다, 이제. 자, 불 좀 꺼줄래, 이제? 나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줘. 불 좀 꺼달라고. 어, 꺼졌다.
아씨. 복제. 그렇지. 한 대, 두 대, 세 대. 복제 뻥뻥. 이거거든. 불 꺼졌을 때 복제. 어떻게 할 건데 니가. 복제 이거 좋습니다. 예능 아닙니다. 취소할게요. 불 좀 꺼줄래? Good. 나무꾼 벌룬의 그 스피디함. 예, 불 꺼졌을 때 들어가는 침투력 상당히 좋습니다. 자, 불 꺼졌을 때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어, 뭐가 똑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음. 상당히 이득 봤어요, 지금. 나는 폭타로 막았기 때문에 로훈을 조금 더 아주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었다. 여기서 화살 빼주지 맙시다. 예, 화살 빼주지 말고. 오추. 와, 큰일 났다, 이거. 자, 킹타워. 요 킹타워 깨워주는 거 상당히 크거든. 저는 로켓병보다 다트고블린이 더 좋은 것 같아. 자, 불 좀 꺼줄래? 잠시 낮잠 좀 자게. 좋습니다. 자, 후방 침투. 아, 이거 근데 엄마 마녀 좀 무서운데? 이 봐봐. 엄마 마녀지. 와, 야, 큰일 났다, 이거. 엄마 마녀 좀 그렇다, 야. 이 방법 있지. 야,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 친구야. 아.
아, 한 대 박았고. 불 꺼졌을 때 다트고블린 순발력. 찹, 찹, 찹. 느렸죠? 느렸죠? 화살 정확했습니다, 이거. 어, 뭐, 어, 뭐 온다. 온다, 뭐. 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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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에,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해줄, 해줘야 돼. 그렇지. 자, 이거는 바깥쪽에서, 요쪽에서 커트하겠습니다. 화살 미리 날려주고요. 끝! 이 덱 상당히 좋습니다. 요런 느낌. 일단 기본적으로 폭타가 되게 좋아. 폭타 화살. 아시겠죠? 불 꺼졌을 때 수풀. 야, 오케이. 엄마 마녀인가? 아, 저 덱도 좋다. 엄마 마녀. 어. 야, 엄마, 어이구, 어이구, 어이, 저거 봐봐. 어머. 엄마 마녀도 괜찮네. 하지만 다트 고블린이 있다, 우리한텐. 예, 폭타 화살 노후는 좀 국밥이야. 불 좀 꺼줄래? 어. 불 꺼졌을 때 이제 폭타 다 주는 거죠. 킹타워 깨워주는 거 너무 좋고. 어? 수풀이네? 속았네? 자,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줘. 어? 불 좀 꺼줘. 여기 복제도 있다. 눈 떴는데 복제 수풀이 있는 거야. 폭딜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끝! 이번 모드 같은 경우는 재미와 참신함을 다 잡았다. 아주 이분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